자, 3차 함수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. 3차 함수가 4차 함수는 좀 복잡한데 3차 함수는 이제 극값을 갖지 않는 경우가 3차 함수 몇 가지 있다고? 3차 함수가 유형이 세 가지. 이렇게 되는 거, 이렇게 되는 거, 이렇게 되는 거. 그러니까 이 끝에 있는 이 두 개는 극값이 없는 거잖아. 극값이 있는 건 요거 이제 극대극소 하나씩 있는 거거든. 그럼 이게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나오려면 3차 함수를 미분했을 때 걔가 무슨 함수가 돼? 2차 함수가 되거든. 근데 그 2차 방정식이 열어놓으면 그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지. 서로 다른 두 실근. 그래서 그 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a, b의 순허쌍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일단 fx를 미분해보면 f'x가 3x제곱 빼기 6a 빼기 1x 빼기 3b제곱 빼기 9 이렇게 되고, 이걸 이제 0이라고 했을 때 요게 이제 2차 방정식이거든. 그럼 2차 방정식의 4분의 d 판별식 구해보자. 그 판별식이 같지 않도록 하겠으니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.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. 그러면 9a 빼기 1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9로 쓸까? 플러스 9 b제곱 빼기 9. 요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됐어. 그러면 9는 그냥 없애버리자. 그럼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9, 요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거든. 근데 a, b가 지금 자연수라고 했잖아. a, b가 자연수. 그러면 a에다가 a를 기준으로 1부터 집어넣어. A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얘가 0 대 a 빼기 1의 제곱은 0 돼버리거든. 그러면 이제 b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 되고 2 되고 음수가 되면 되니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3까지 가능하지. 아니 a가 1이면 여기 a 빼기 1이 0 되니까 얘가 0 돼버려. 없어져. 그럼 b 빼기 9가 b 제곱 빼기 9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거든. 그러면 b에다가도 이제 1부터 집어넣으면 되잖아. 1, 2, 3. 3일 때가 얘가 딱 9니까 9 빼기 9면 0일 거 아니야. 0보다 작거나 같다 는 포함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3개가 나왔고, 그 다음에 a에다가 이제 2 집어넣자. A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2. 그러면 2 빼기 1이니까 얘가 1이 돼. 앞에 게 1이 돼 버리거든. 그럼 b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 되고 2 되고 이제 3은 안 되겠지. 3 되면 요 뒤쪽이 0이 되고 여기 a 빼기 1 제곱은 양수가 되니까 0보다 크게 되거든. 그래서 여기는 2개. 그 다음에 a에다가 이제 3 집어넣어. 3 집어넣으면 4. 그럼 a, b가 1까지 가능하지. 2 가능한가? 2?
2 돼요.
2도 돼? 응, 2. 이런 식으로. A가 만약에 4다 그러면 그럼 9잖아 벌써 9. 그럼 B가 0이 돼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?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3개, 2개, 2개니까 다 더해서 7개가 되는 거지.